안녕하세요. 제주도 오광소장입니다. 오늘은 제주의 남쪽 따뜻한 서귀포 지역의 매물로 소개드리겠습니다. 서귀포시 호근동에 입지한 고급 전원주택 매매건인데요. 입지를 살펴보면 중산간 도로에서 차량 일 분 거리로 진출입이 용이하고요. 지대가 높은 편이라 바다 조망도 잘 나오는 곳입니다. 서귀포 원도심과 신시가지의 중간 지점에 입지해 어느 쪽이든 차량 오 분 거리라 생활하시기도 좋으실 거고요. 본 매물은 대지 백칠십 평, 연면적 육십 평, 철근 콘크리트 구조 방 세 개, 욕실 세 개, 이 층 단독주택이고요. 남동향으로 주차는 두 대 가능합니다. 이천이십삼 년도 준공되어 즉시 입주 가능하며 분양가는 십일억 원입니다. 먼저 일 층을 살펴보겠습니다. 현관을 살펴보면 현관 양쪽으로는 신발장이 배치되어 있고 중문은 투명한 미닫이 문으로 개방감을 높였습니다. 일 층은 거실, 주방, 다용도실, 방 하나, 욕실 하나, 팬트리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먼저 거실로 가보시겠습니다. 오른쪽으로 수납장이 보이고 있고요. 바닥은 원목마루 시공으로 고급지게, 벽은 친환경 페인트 마감에 웨인스코트 시공으로 분위기 있게 연출했습니다. 정원에는 석재 데크가 깔려 있어 미관상 아름다우면서도 관리하기 좋게 되어 있습니다. 이제 주방으로 가보실 건데요. 주방과 거실은 단차를 두어 공간을 입체감 있게 표현하였습니다. 주방 가구는 한샘 키친바흐 맨하탄 제품으로 시공되었고요. 주방 옵션으로는 냉장고, 김치냉장고, 오븐, 인덕션 등이 깔끔하게 빌트인 되어 있습니다. 지금 보시는 곳은 다용도실이고요.
주방에서 바로 옆마당으로 나가는 문도 보이고 있습니다. 식탁 놓을 자리에 펜던트 조명도 예쁘죠? 거실과 모든 방이 남동향으로 계단실 통창까지 있어 모든 공간의 채광이 우수합니다. 많은 물건을 수납할 수 있도록 팬트리 공간도 마련되어 있습니다. 현관을 들어서 오른편으로는 일 층 욕실이 배치되어 있습니다. 일 층 욕실 맞은편으로 방이 하나 있어 여러모로 유용하게 쓰실 수 있습니다. 이렇게 일 층은 다 돌아보셨고요. 이제부터 이 층으로 가보시겠습니다. 이 층은 방 두 개, 욕실 두 개, 거실, 테라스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이 층 거실이었고요. 여기가 마스터룸입니다. 마스터룸 안쪽으로는 드레스룸과 욕실이 배치되어 있습니다. 욕조가 있는 마스터룸 욕실의 모습입니다. 마스터룸은 남동향의 테라스와 바다뷰가 아주 멋진 곳입니다. 이 층 거실에는 미니 싱크대를 두어 유용하게 쓰실 수 있습니다.
이 집의 모든 창호는 이건 창호로 고가 라인인 알루미늄 프레임에 삼중 유리로 시공해 기밀성을 높였습니다. 이 층 화장실도 깔끔한 모습이고요. 마지막으로 이 집의 세 번째 방을 보여드리고 오늘의 매물 투어를 모두 마치겠습니다. 오늘의 매물이 마음에 드셨다면 전화 주시고요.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